돌집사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굴삭기 운전자격증 필기 기출문제, 기출문제를 뽑아서 만든 모의고사 첫 번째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른 필기 시험 같은 경우에는 뭐 기출문제, 문제와 정답, 그리고 오답까지 같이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게차나 뭐 굴삭기 같은 경우에는 문제와 보기를 정확히 외우는 게 오히려 조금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입니다. 엔진 오일의 압력이 떨어지는 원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일 번부터 좀 까다로운 문제가 나왔습니다. 압력이 떨어졌다라고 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약간 음, 삼 번 압력 조절 밸브 고장 났으면은 압력이 떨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삼 번이 오히려 틀린 내용입니다. 자, 오일 압력과 연관이 있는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이냐면은 오일 펌프, 그리고 오일, 그리고 오일의, 오일이라기보다는 이제 오일의 점도, 그리고 오일 양으로 인해서 이제 엔진 오일의 압력이 높아지고 낮아지고가 결정이 돼요. 물론 압력 조절 밸브의 고장으로 열리지 않을 때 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압력 조절 밸브가 고장이다 라고만 했으면은 압력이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근데 열리지 않는 것과는 사실 크게 상관이 없다. 그거는 압력 조절 밸브 캡의 문제다 라는 것으로 정답 삼 번, 삼 번이 문제가, 문제와 상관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볼게요. 사행정 사이클 기관의 행정 순서로 맞는 것은, 자, 가장 뭐 기본적인 거고요. 이거는 간단하게 순서만 외워주시면 됩니다. 정답 사 번에서 흡입, 압축, 동력, 배기. 자, 이렇게 요거는 간단한 거니까 그냥 무조건 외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디젤 기관에서 터보차저의 기능으로 맞는 것은, 자, 요것도 사실 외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터보차저라는 게 실린더 내에 공기를 압축 공급해주는 장치다. 그렇기 때문에 터보차저라는 게 출력을 높여주고요. 공기가 올라오기 때문에 뭔가 기관의 회전수를 또 이제 빨리 해준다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기관의 회전수를 조절해주는 장치는 아니에요. 그냥 좀 더 선회력이 좋아진다거나 구동력이 좋아지게 만들어주는 친구지. 터보차저는 일 번 내용이다 라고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굴삭기의 일일 점검 사항이 아닌 것은 볼게요. 자, 이것도 그냥 무조건 외워야 되는 내용이겠네요. 자, 정답이 이 번입니다. 어, 정답이 사 번이라고 되어 있는데 잘못되어 있는 거고요. 정답 이 번 배터리 전해액 점검은 굴삭기 일일 점검 사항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추가로 하나 더 한다면은 브레이크, 브레이크 작동 확인, 뭐 이런 것들이 추가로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디젤 기관에만 사용되는 장치는 이거는 뭐 중요하지만 사실 많이 나오는 내용은 아니고요. 이제 어느 정도 이해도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한번 넣어봤고요. 정답은 일 번 분사 펌프, 디젤 기관에만 있다라는 거는 분사 펌프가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자, 칠 번도 볼게요. 엔진에서 진동 소음이 발생되는 원인이 아닌 것은, 자, 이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공동현상과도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정답을 보면은 정답은 사 번이에요. 프로펠러 샤프트의 불량인데요. 먼저 프로펠러 샤프트가 불량을 하면은 엔진이 진동이 되는 게 아니라 추진축이 진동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 번이 정답이 될 수가 없고, 나머지는 진동 소음의, 엔진의 진동 소음의 원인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볼게요. 트랙 장치 구성품 중 트랙 슈와 트랙을 슈를 연결하는 부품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굴삭기의 타이어와 그 휠이 되는 거죠. 자, 정답도 바로 봐야겠네요. 이런 것들은 외워야 되는 거니까. 자, 트랙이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트랙 링크와 트랙 핀으로 연결을 해준다. 이거는 몰라도 같은 트랙이 있으니까 연결해서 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굴삭기의 선회 동작이 스윙 동작이라고도 하죠. 원활하게 안 되는 원인으로 틀린 것은, 자, 일단은 정답을 보시기 전에 컨트롤 밸브 스풀 불량 이런 식으로 나왔다. 사실 컨트롤 밸브가 불량이면은 웬만한 건 다 고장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일 번 요런 거 컨트롤 밸브 나왔다. 그러면은 일단은 제외하고 문제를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어서 정답을 보시면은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일단은 릴리프 밸브 설정 압력이 부족하다. 릴리프 밸브라는 게 일단은 압력 제한을 해주는 밸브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선회를 할 때도 유압이 필요하고 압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압력이 부족하면은 선회가 안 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선회하는데 당연히 모터가 손상이 돼 있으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터닝 조인트와는 상관이 없다라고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 번도 볼게요. 진공식 제동 배력장치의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은, 또 정답 바로 보면은 삼 번. 정답은 릴레이 밸브의 피스톤 컵이 파손되어도 브레이크는 듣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게 배력장치의 특징이기 때문에 같이 연결해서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배력장치는 피스톤 컵이 파손되어도 브레이크는 듣는다. 자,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냐? 브레이크는 듣는다. 어쨌든 배력장치의 장점은 브레이크가 잘 된다라는 장점이다. 이런 식으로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다 외우면 힘드니까. 자, 도로교통법상 주정차 금지구역이 아닌 곳은, 자, 이런 문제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어떤 식으로 나오냐? 뭐 십오 미터, 삼 미터, 칠 미터, 오 미터 뭐 이런 식으로 숫자가 바뀌어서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 보셨으면 좋겠고요. 정답은 일 번. 자, 전신주로부터 십 미터 이내는 주정차를, 정차를 해도 된다. 어쨌든 소화전 근처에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걸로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유압 실린더 피스톤에서 가장 많이 쓰는 링은, 자, 요거는 그냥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 오링. 오링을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십삼 번 건설기계 등록 신청은 누구에게 할 수 있는가? 자, 요거는 굴삭기뿐만 아니라 지게차에서도 많이 나오는 시험이에요. 자, 자, 청, 경찰청장이냐, 장관이냐, 시장이냐, 동장이냐, 장이냐. 자, 이거를 물어보는 내용이죠. 정답은 삼 번 시장에게 건설기계 등록 신청을 해야 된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십사 번 보호구 구비 조건으로 틀린 것은, 자, 안전 파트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많이 드리지도 않고 내용을 많이 안 넣었는데요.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정독을 해서 집중해서 읽어서 상식선에서 풀어야 되는 문제죠. 자, 먼저 일 번 볼게요. 착용이 간편해야 한다. 당연한 얘기죠. 당연하다. 작업에 방해가 안 되어야 한다. 당연하죠. 자, 구조와 끝 마무리가 양호해야 된다. 아, 살짝 내용이 애매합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유해 위험 요소에 대한 방호 성능이 경미해야 된다. 자, 이것도 뭔가 말이 안 되는데 정답을 보면은 사 번이죠. 자, 방호 성능이 경미해야 된다는 게 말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틀린 내용이죠. 방호 성능이 좋아야겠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마무리, 끝마무리 양호해야 된다. 이게 애매할지 모르더라도 분명히 요거 이상한데 라고 싶은 생각이 드는 문제가 있어요. 그런 식으로 해서 안전 문제는 꼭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십오 번 기관에서 엔진오일이 연소실로 올라오는 이유는, 요거는 무조건 외워야겠죠. 정답은 일 번 피스톤링이 마모되었을 때 엔진오일이 연소실로 올라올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건식 공기청정기의 효율 저하를 방지하기 위해 방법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자, 요거는 제가 지게차에서도 많이 봤었던 문제인데요. 정답 보시면은 삼 번이에요. 압축 공기로 먼지 등을 털어낸다 라는 게 건식 공기청정기 때이기 때문에 요게 가능한 겁니다. 말 그대로 거-, 건식, 아무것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기름으로 닦거나 뭐 마른 걸로 닦거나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지만 가장 적합한 것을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압축 공기로 먼지 등을 털어내는 것이 정답이 된다 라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 십칠 번 볼게요. 축전지의 일반적인 충전 방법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은, 이것도 그냥 머릿속에 넣어주시면 되겠죠. 정전류 충전을 한다. 자, 물론 이 문제를 보실 때 정전류가 뭔데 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나하나 다 이해를 하면서 공부를 하는 스타일이 아니기도 하고, 중요한 것만 정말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만, 어, 공부를 하셔도 외울 게 많으시니까 이런 것들은 그냥 머릿속에 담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십팔 번 볼게요. 공기만 실린더 내로 흡입해서 고압축비로 압축한 다음 압축열에 연료를 분사하는 작동 원리의 디젤 기관은, 자, 압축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압축하고 연료를 분사하죠. 자, 정답 일 번입니다. 압축 착화 기관. 자, 어떤 문제들은 이렇게 문제 안에 정답이 들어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잘 보고 푸시는 게 중요합니다.
십구 번도 볼게요. 디젤 기관의 감압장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른 것은, 자, 감압장치. 자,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크랭킹을 원활하게 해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도 우리가 이해보다는 그냥 외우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되겠죠. 자, 이십 번 크롤러 굴삭기죠. 무한궤도식 굴삭기가 주행 중 트랙이 벗겨지는 원인이 아닌 것은, 자, 트랙이라는 게 타이어라고 제가 이해를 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고속주행 중 급커브를 돌았을 때 벗겨질 수도 있고요. 전부 유동륜과 sprocket 마모, 그리고 전부 유동륜과 sprocket 중심이 맞지 않았을 때, 이럴 때 또 트랙이 벗겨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 번 트랙의 장력이 너무 팽팽할 때는 트랙이 벗겨지는 원인이 아닌 게 오히려 반대로 장력이 너무 느슨해서 이완됐을 때 트랙이 벗겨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볼게요. 자, 이것도 안전 파트에서 나오는 부분이죠. 상식선에서 푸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교통사고 시 사상자가 발생했을 때 취해야 할 조치사항으로 가장 옳은 것은, 자, 야, 말도 안 되죠. 지금 증인 확보를 할 새가 없죠. 지금 사상자가 발생했는데, 자, 일단은 나머지 볼게요. 정찰을 하는 게 맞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고를 하냐, 이제 위해 방지를 하냐. 물론 헷갈리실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그 사람 어떻게 됐는지 먼저 구호를 하고 신고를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조금 생각해 보시고 상식선으로 고민해 보시면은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십이 번 정비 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한 자에 대한 벌칙은, 자, 요런 거 같은 거 문제 푸는 팁이 있습니다. 자, 정비 명령 뭐 하라고 했는데 안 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벌금이 나오는 것도 억울한데 많이 나오면 좀 그렇죠. 그렇게 해서 고민을 해보는 거예요. 아, 이 위법 사항이 어느 정도인가 내가 생각해 봤을 때 이거는 좀 혼날만해 하면은 보통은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나옵니다. 근데 아, 이거 가지고 뭐 좀 그런 너무하네 라고 생각하는 건 보통 백만 원이 나와요. 정말 너무하죠. 근데 이런 식으로 어쨌든 문제를 푸시면은 정말 모르실 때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시면 도움이 조금 되실 거예요. 자, 이십삼 번 유압 작동부에서 오일이 누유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점검해야 될 것은, 자, 물론 오일이 누유되고 있으면은 다 점검을 해봐야 돼요. 근데 가장 먼저 점검할 곳이 어디냐고 묻고 있기 때문에 첫 번째로 실, 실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실은 봉쇄하다, 막다, 기밀 유지를 하다 이런 뜻이 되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서 어떤 식으로 나올 수 있냐면 실의 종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뭐 샤프트 실이라던가, 여기 만약에 샤프트 실이 되어 있다. 그럼 어쨌든 실을 확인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종류와는 상관없이 실이라고 들어있는 거를 선택을 해서 정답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누유에서 가장 먼저 확인할 것은 실이다. 자, 이십사 번 가스 용접 안전작업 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이것도 안전 파트고요. 천천히 읽어보시면은 문제를 푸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정답은 삼 번입니다. 토치에 점화할 때 성냥불과 담뱃불로 사용하여도 된다. 자, 이거는 참 신기하죠. 토치를 점화할 때 담배, 성냥불은 모르는데 담뱃불로도 붙일 수가 있는지 저는 솔직히 그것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뭐 어쨌든 당연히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나머지는 읽어보시면 이해하실 거고요. 자, 이십오 번 두 개 이상의 분기회로에서 작동 순서를 제어하는 밸브. 자, 아까 두 개 이상의 밸브, 두 개 이상의 밸브 하면은 바로 나오는 밸브가 있습니다. 정답은 삼 번 시퀀스 밸브인데요. 시퀀스 밸브는 무슨 밸브인지 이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두 개 이상. 이것만 이렇게만 외우셔도 돼요. 시퀀스 밸브는 두 개 이상이다. 그리고 여유가 되시면은 두 개 이상의 분기회로에서 작동 순서를 제어하는 밸브다 라고 외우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어쨌든 제가 공부 방법 영상 올린 데에서 어떻게 외워야 되는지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십육 번 유압 에너지를 기계적 에너지로 바꿔주는 것. 자, 헷갈리실 수 있겠지만 여기서 바로 액추에이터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액추에이터는 에너지의 형태를 바꿔주는 거다. 이 정도로만 외우셔도 충분하니까 액추에이터에 대한 정확, 정확하지 않더라도 간단한 이해만 있으셔도 되고요. 이십칠 번 자, 베이퍼 락을 발생시키는 것으로 가장 먼 것은, 자, 요것도 내용을 보시면은 정답은 일 번입니다. 라이닝과 드럼의 간극이 과대가 됐을 때가 아니라 오히려 좁아졌을 때 베이퍼 락이 발생을 하는데 뭐 진동이나 소음, 마모 이런 것들이 생기는 거고요. 요런 내용들이 여기 있네요. 자, 드럼이 편마모가 되고 뭐 과열됐을 때, 베이퍼 락은 과열됐을 때 생기는 게 가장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막는 방법, 베이퍼 락이 생겼을 때 어떻게 처리하냐, 그냥 열을 식히면 됩니다. 시동 끄고 열을 식히면은 베이퍼 락이 사라지니까, 자, 요런 것까지 연결해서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십팔 번 굴삭기를 트레일러로 수송할 때 붐이 향하는 방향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트럭에 요렇게 이렇게 차가 트레일러에 실렸죠. 자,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제 이 포크, 그러니까 붐, 이 막대기 달려있는 게 어느 방향으로 취해져 있냐 돼 이거죠. 자, 운전을 하시면서 보셨을 분들은 아시겠지만 굴삭기는 이런 식으로 해서 뒤를 보고 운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자, 붐이 뭔지만 알고 계시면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이십구 번 하브롤러, 링크 등 트랙 부품이 조기 마모되는 원인으로 가장 옳은 것은, 자, 여기서 핵심은 조기 마모되는 원인이라는 건데요. 자, 삼 번 같은 경우 트랙의 장력이 너무 팽팽할 때는 조기 마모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 여기서 왜 조기 마모가 중요하냐면은 조기라는 게 없이 만일에 마모되는 원인으로 했으면은 이 모든 게 해당이 돼요. 그렇지만 트랙 장력이 너무 팽팽할 때 조기 마모가 된다라는 게 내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조기 마모, 트랙 장력이 너무 팽팽할 때 좀 더 빨리 마모가 된다 라고 외우시기만 해도 이런 문제, 이게 또 꼬아서 나오더라도 충분히 푸실 수가 있습니다. 다 외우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고요. 문제 한번 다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삼십 번 볼게요. 충전지를 충전 상태로 보관 시 자연 방전되는 현상은, 자, 간단하게, 어, 전기 문제 한번 넣어봤는데 이 번 자기방전, 자, 자연방전, 화학방전, 발열방전 뭐 이런 내용은 아예 나오지도 않아요. 자, 자기방전이 혼자 지 스스로 방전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모의고사 마무리를 했고요. 총 우리가 문제를 풀 때는 육십 문제가 나와요. 근데 이 삼십 문제 풀어보시면서 이 내용이 만약에 머릿속 다 들어가시기만 해도 여기서 분명히 꼬아서라도 문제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앞으로 영상을 세 개를 올릴 텐데 그 모의고사 시간이 없으시다면은 이 모의고사 영상만 정말 잘 보셔도 운이 좋으시다면 합격하실 수 있으시니까 뭐 하루 전날이라고 해도 절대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모의고사 영상 이 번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